나리 이리 와. 마리가. 어허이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얼른 와. 오세요, 오세요. 응? 너무 빠른데? 어머, 어머, 어머. 어휴, 착해. 이렇게 왔어. 어, 이렇게 왔어. 일로 와. 한 번 더 오지? 아니야. 쉬해, 이제. 오, 이렇게 왔어. 오구 착해. 오이구 착해. 나리 이렇게 왔어. 어, 고마워. 이렇게 고마울 수가. 고마워요. 손 주세요. 옳지. 손도 할 줄 알아. 손. 어머, 손도 할 줄 알아. 이야, 손. 어휴.